엑셀, 엑셀. 안녕하세요, HSK모터스입니다. 이 차량은 스팅어 구형 차량이고요. 마이스터 디퓨저 블랙 유광 팁, 그리고 준비엘 티타늄 가변배기 장착하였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현재 터빈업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팝콘 맵까지 이제 돼 있어서 배기음이 조금 다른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시동! 지금 가변 ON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엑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엑셀! 엑셀! 엑셀 지그시! 네, 가변 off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엑셀 지그시! 가변 off 시 배기음이 조용하고 가변 on 시 소리가 확연하게 커지죠. 가변 밸브는 전자식 가변 밸브로 리모컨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 on off 버튼 있죠. 가변 밸브 off, on, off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